안녕하세요. 허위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세아예요. 오늘도 역시 중고차 세일카가 아니라 신차 세일카라고 하겠습니다. 이 차의 주행거리요, 단 81km밖에 안 돼요, 여러분. 이 차의 신차가 무려 1억 1,480만 원인데 세일카뷰 판매가격 9,700만 원입니다. 단 81km 타고 1,780만 원이 감가가 되었다는 건 그냥 신차를 1,780만 원 싸게 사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요, 그냥 신차라고 생각하고 보십시오. 바로 가시죠. 제네시스 G90 3.8 사륜 프레스티지입니다. 자, 제일 먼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이 차량 21년 12월에 출고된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 및 소모품 all 보증을 5년에 12만까지 가능합니다. 이 정도 메리트에 정말 이 정도 컨디션이면요, 신차를 1,780만 원 싸게 가져가시는 거라고 제가 보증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 G90 설명드릴 때 항상 빼놓지 않고 드리는 말씀이 있죠. 요 뭔가 회장님 차라고 하면 중후할 것만 같지만 이 G90은 과감한 캐릭터 라인을 선택해서 공격적인 모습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런 그릴이나 하단부, 헤드라이트를 보면 크롬을 다양하게 사용함으로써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뽐내고 있습니다. V6 자연흡기 3778cc, 가솔린, 풀타임, 사륜구동, 연비는 8.2입니다. 19인치 멀티스포크 휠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플래그십 대형 세단답게 이 후면부에서도 고급스러움이 묻어나오고 있죠. 그리고 하단에 머플러를 보면 전면에 그릴과 같이 이런 통일성된 디자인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섬세하죠. 자, 이제 트렁크 볼게요. 짜잔! 트렁크가 굉장히 넓은데요. 이 크기를 직접 가늠시켜드리기 위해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짠! 성인 여자가 들어와도 요만큼이나 자리가 남습니다, 여러분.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자, 실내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쫙 보시면은 색상이 단순한 블랙이 아니라 뭔가 브라우니한 세 방울 정도 가미가 된 그런 고급스러운 색상을 띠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옆으로 보면은 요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면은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메모리 시트가 운전석에만 있는 게 아니라 조수석에도 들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사이드 보시면은 후측방 경보 장치, 차선 이탈 방지 역시 들어가 있고요. 핸들의 오른편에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도 들어가 있어서 안전한 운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계기판의 높이가 같죠. 이게 또 실제로 운행을 하실 때 굉장히 편하다는 거 잊지 않길 바래요. 또 이렇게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것도 요거 보세요. 고급 차량의 상징이죠. 요 시계 역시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우리 around view 안 볼 수 없죠? 딱 눌러주고 이렇게 드라이브로 딱 바꿔주면은 짠! 이 널찍한 디스플레이에서 굉장히 깔끔하게 보여주고 있죠. 드라이브 모드도 여기서 바꾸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딱 눌러주면은 컴포트, 스포츠, 에코, 커스텀 이렇게 네 가지 모드로 변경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시면은 여기서 열선, 통풍, 그리고 핸들 온열까지 조작 가능하고요. 요런 포인트들 보세요. 요런 데나 대시보드 또 요런 다 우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정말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시트도 보시면은 요렇게 그냥 단순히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퀼팅이 쫙 들어가 있어서 이런 쿠션감 한층 더 살려줬고요. 헤드레스트 보세요. 헤드레스트에도 제네시스가 딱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로 올라오시면 우리 썬루프 또한 빠질 수 없죠. 이 썬루프의 유무가 개방감을 또 엄청난 차이를 주지 않겠습니까? 자, 역시 회장님 차량답게 이 뒷좌석에 굉장히 많은 편의사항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 메모리 시트가 뒷좌석에 있다는 건 이 뒷좌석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하단 보시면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또 이 시트 사실 정말 편한데 요거 보십시오. 요렇게 전좌석 전동 시트 짜자잔 짜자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하지만 난 좀 더 편안하게 드라이브를 즐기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있는 rest 버튼 하나 딱 눌러주면은 앞좌석 딱 넘어가면서 뒷좌석까지 쫙 알아서 전동으로 편안한 각도로 눕혀줍니다. 그리고 여기 디스플레이를 보시면은 정말 많은 옵션이 있어서 거의 뭐 앞에 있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랑 같은 기능을 가졌다고 해도 뭐 또 여기 armrest 보시면은 전좌석 통풍, 전좌석 열선 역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딱 열면은 수납 공간 쫙 있으면서 충전 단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짠! 이 차량 관심 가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저희 세일카의 링크 또는 010-8583-3332 저희 세일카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좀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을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 노력하고 있고요. 지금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가격에 대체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많은 차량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세아였습니다. 안녕! 안녕! 소모품 all 보증을 12 짜증나. 5년에 12만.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계기판과 주요 옵션 사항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장치, around view, head-up display, 전좌석 전동, 메모리, 통풍, 열선 시트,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썬루프, 전동 커튼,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